제가 이번 팔월 말에 친한 언니들 몇 명이랑 어, 뉴욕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 여행 계획을 좀 세우려고 미리 만나기로 했거든요. 언니들이랑만 가는 여행은 처음이어가지고 뭔가 되게 설레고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따가 또 언니 집 가서 카메라를 다시 켤게요.
음. 음. 언니 웬일이야. 아, 너무 맛있어.
응. 어제 피자 먹어 싹 내려갔나?
음.
잘 먹었는데 한국 요리도 잘 먹어.
어, 맞아.
진짜?
두껍게.
음, 맞아. 그런 사람 있더라.
진짜.
내 마니또였니?
응.
<laughs>
잘해줄게.
잘해, 지혜야.
음.
언니, 우리 계획 다 세운 거야? <laughs> 우리 계획
오늘 계획. 마구니 곱창전골 맛있다.
맛있었다. <laughs> 언니가 말한 그 museum 하나 가고 라운지
맞아, 이런 식으로.
음, 음, 음.
가고 그리고 또 크게 볼만한 첼시 마켓 가고.
음, 나 안 가봤어.
그래, 그러니까 내가 생각에는 그 아, 나 이거 막 미셸이가 너 주라고 그랬어.
뭐예요?
이거 있어, 아, 맞아.
어머, 선물이야?
주면서 미리미, 미리미 이모도
편지도 있어. Open me.
그래서 내가 써줬는데 바빠가지고 잘 내가 썼어. 그냥 걔가 미셸이가 말한 그대로 불러준 거야.
<gasps> 귀여워. 예, 진짜 일찍 오길 잘했다. 비행기 타러 왔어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laughs> Nice, nice socks 너무 웃기다 진짜.
빨리 갈아 신어. 빨리 다들 양말 갈아 신어요.
언니한테도 뭐라 했어요? 아이, 지희 언니.
아, 나 이미 봐가지고 아, 너, 아, 너도 그렇구나. <laughs> 우리 일로 가야 돼. 디 일레븐.
아, 너무.
아, 웃겨가지고. 그럼 세 개 하나 맞지?
응, 맞아요. Security 잘 통과했고 저희는 아침을 여기 공항 안에서 먹으려고 맥도날드를 시-, 주문했어요. 맥모닝 세트. 언니들이 커피 사온다고 기다리고 있어요. 왔다 왔다.
잘 어울린다, 미리마.
야, 진짜 같아.
음, 미리미는 그, 그럴 것 같더라.
들어갈 때 신었어야 되는데 우리 다 넷이.
그니까. 아, 진짜.
아, 아쉽네. 센스가 부족했어.
음, 음, 맛있다.
맛있지? 난 제일 좋아해. 이 맛이 안 나, 집에 가면. 어, 나도 오레오 막 계속 먹어. 매일 먹었어, 매일. 자, 그냥 빨리. 너 내가 불안해서 그래. 너 가, 뉴욕 가면 잔다, 얘.
잘 도착했습니다. 이제 우버 타고 맨해튼으로 가려고요.
So what is the New York City?
It's like the uh
fifteen percent?
헉, 언니 너무 예쁘다.
음.
설레 설레.
와, 왔어.
도착! 잘 보인다.
저 사람 되게 잘 내려줬네요. 싸게 와가지고.
어.
이런 느낌이에요. 전부.
비 안 오네요. 아까 갑자기 후다닥 떨어져서.
어, 나쁘지 않아. 갑자기 비가 오네, 진짜. 갑자기 비가 와요. 일단은 카페로 대피하려고. 우와, 예쁘다, 진짜.
뭘 들어가지?
와, 사람들 안에 있다.
근데 왜 근데 first grade로 들어가라고 했지?
아, 회사가 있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는 얘가 지금 그 kindergarten 가는 나이인데 거기서 이랬대. 그러지 말고
어머, 비가 많이 오네?
다행이다. 들어가자.
어, 비와, 비와. 어, 비가 많이 와.
너무 예쁘다. 어, 꽃 봐봐. 가짜 꽃인가?
우와, 예뻐라. 그럼,
여기 있는 거 종류별로 시켜올까?
타코? 지금 너무 배고파요. 그래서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어떻게 먹어볼까?
이거 시켜보기로 했어요. 홀차타. 우와. 언니, 이것만. 이거 신기해. 진짜 막걸리 같이 생겼어. 맛있겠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우와, 맛있겠다. 맛 없는 표정인데? 먹어볼게.
아, 근데 발효된 것 같아, 바나나가.
어.
바나나 막걸리.
그지? 언니 먹어봐요.
뭐지? 수정과도 아닌 게 계피 맛 나지 않아요, 근데?
계피 맛도 나고 바나나 맛도 나지 않아요?
바나나, 바나나.
어우, 진짜 끝맛이.
유진 언니 맛있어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어, 어.
빨리 물어봐. 유진 언니, 어,
좋아할 것 같아요, 유진 언니.
좋아할 것 같아.
오, 맛있다! 이럴, 이럴 것 같아.
괜찮은데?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많이 먹어?
어, 잘 먹는데?
<laughs> 맛있다 이거.
맛있다. <laughs> 예상 적중. 역시 유진 언니.
아, 따라해 이렇게 하은이 이거 먹고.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게 소고기야.
비프랑 뭐 치킨.
이게 소고기고 이게 치킨이야.
소고기? 이게 치킨이네.
이게 치킨이고 이게 이게 포크야.
이거 먹어볼래.
아니, 어, 이거 매콤해 보여서 맛있어 보여.
어, 그러네.
그치?
음, 맛있다.
자, 같이 누나 먹자.
맛있어, 언니?
너무 맛있어?
아니, 진짜 실하다.
응, 하은아 너 대고 먹어라. 응, 하은이가 돼야죠.
음.
너 저기, 음, 맛있지?
음.
너 라임 뿌렸어? 안 뿌렸어.
너무 맛있다.
응. 너무 맛있어. 이게 지금 그거야, 치킨 타코. 음.
음, 은근 은근 배차네.
결국 다 맛있다는 얘기야.
음.
버섯 좋아하지 않아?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 어, 그렇구나.
그런데도 맛있어.
나도 안 좋아해.
언니 좋아해요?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맛있지?
음, 너무 맛있어. 왜 줄 서는지 알 것 같아.
어.
와. 타코 진짜 대박. 너무 맛있어요. 와, 여기구나.
미니 도넛인데 여섯 개를 시키면 여섯 개가
어머, 귀여워. 웬일이야? 언니?
맞죠?
아, 이렇게 가루를 뿌려주는 거야?
어, 이게 맛이 있어. 이런 glazed. 이거 시나몬 이게 마찬가 보다.
음, green tea 이거네.
음,
Green tea 버즈.
응.
시나몬. 일반 도넛이랑 좀 달라요, 언니?
갓한 거잖아. 진짜 맛있어.
어, 따뜻해.
따뜻해서 맛있어.
<gasps> 어머, 따뜻하네.
완전 따뜻하다.
음.
음, 맛있다.
음. 아, 뜨거.
커피랑 잘 어울리겠다, 언니.
응.
막 김이 그냥 펄펄 나네.
음. 맛있지, 맛있지?
아, 이 맛이야?
고소하지, 좀?
나도 한 입 먹어볼래.
더 맛있어.
음, 향 너무 좋아.
응. 딱이지?
딱이다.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맛있어.
어, 어, 너무 딱이다, 이 도넛이랑.
응. 너 되게 고소하지 않니?
음, 시나몬.
맛있지, 이거?
시나몬 맛있다.
그치? 시나몬 너무 잘.
음, 그런 것도 너무 귀엽다.
귀엽지? 스티커인데 방수가 돼, 방수.
노트북. 아, 우와.
노트북에도 붙일 수 있고.
언니도 하나 골라요.
언니 골라, 골라. 귀여워, 언니.
아니, 바꿔도 돼.
감사해요.
혹시 바꾸고 싶은 사람. 난 다 똑같아가지고.
아니요, 귀여워요, 언니. 마음에 들어. 어, 언니 테스트 할 수 있다. 먹어봐.
아, 이거야?
먹어보고 괜찮으면 먹어.
아, 체크인 세 시부터야.
아, 두 시 반밖에 안 됐네.
어머, 춤추신다.
우와, 타임스퀘어다. 여긴 아닌가? 사람 역시나 많음. 우와, 진짜 휘황찬란하다.
여기 애들 데리고 오면
이야. 따라다라따.
따다다다.
우와, 좋다, 언니.
와, 언니.
우와, 어머, 우와, 높다, 높아.
어떻게 이렇게 좋은 데로 구했대?
우와, 높다, 높아.
다들 여러분.
어머.
바나나랑 이거 하나 먹고 식당이.
좋아요. 어머. 순대. 음.
아니 다 당면이 빡빡하네, 빡빡해. 당면이 빡빡.
우와, 이거 대왕, 대왕 옷이다. <gasps> 이거 진짜 커. 우와. 하쉬. 귀여워요. 귀엽지? 귀엽다. 언니, 이것도 귀엽다. 키스도.
이거 미셸 좋아하겠다.
어, 그러네. 여기는 그냥 초콜릿 천국이에요. 초콜릿 천국. 와. 들어올 때 나눠준 초콜릿 먹습니다. 맛있다. 어, 그냥 랜덤으로 그냥 가져가면 안 돼?
여기다 아, 가지, 그래, 그거 해서 가지고 가는 거 하자. 마음에 드는 거.
그러니까, 어, 어.
자, 시작.
이거 언니 가져가, 이거 안 가져갈래.
자, 노란색. 하나, 둘, 셋.
어, 다 찍었다. 이거 가져갈게요, 작은 거.
자, 초록색. 시작.
아프, 아프겠다. 아유, 아프겠다.
맛있겠다. 프로틴 바야.
파란색. 하나, 둘, 셋.
살살 내자. 아, 이거 내가 된 거라고요, 선생님.
이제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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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가 하나 먹었어.
하나 먹었어.
뭘 먹었대? 뜯겨 있는 거야.
이거,
그래서 집에 있는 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누
나야 나.
이거 누가 먹어? 내가 하나 먹었어.
나 가봤는데 뭐지?
언제 먹은 거야, 언니?
아 잠깐만, 짐이 더 많아 지금.
나도 그래.
아, 나 너무 많아.
이거 봐.
이거 되게 맛있어. 누구야? 나도 뭐 있어?
어?
조심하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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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누구야?
언니라고. 언니 언니. 도대체 왜? 아.
오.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엠앤엠즈 티셔츠 너무 귀여워. 어머, 이것 봐. 너무 귀여워, 이거. 엠앤엠즈 store 되게 아기자기 귀여운 게 많은 것 같아요. 갈색, 초록색, 파란색, 주황색. 어, 여기 노란, 노랑, 노랑, 파랑, 노랑도 있네. 엄청 귀엽네요. 나 왜 이제 알았을까, 여기를? <laughs> 포토존이 있네. 아, 귀여워라. 아, 이 컵들 너무 귀엽네, 진짜. 이게 다 얼굴 모양이 달라요. 색깔마다. 아, 너무 귀엽다. 어, 얘 뭔가 억울해 보여. 초콜릿에 이름이 새겨져 나오네.
자기가 원하는 초콜릿을 골라 저기서.
아.
갖다 주면 이름이 나와.
아.
이거를 저기서 보여줘야 될 거 같아.
아. 아직은 글이 없는 거야?
색깔만 골랐어.
어, 너무 예쁘다. 어머, 알록달록 예쁘게 잘 담으셨네요.
네. 빈틈없이.
어. 너무 예쁘다, 색깔이. 언니가 주신 엠앤엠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예쁜 색깔이야. 연두색. 음, 맛은 그냥 엠앤엠즈예요. 여기 M이라고 적혀있어. 아, I love you라고 적혀있는 것 봐.
응, 남편.
너무 귀여워. 우와.
오.
포장지 너무 귀여워.
이렇게 이렇게 나 달고 너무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야, 이거 그치?
이렇게 달고 싶어.
요거 키링 하나 사기로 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다 있어. 여기 길거리에서 이렇게 행사 같은 걸 하나 봐요. 완전 이런
Barbecue, hot sauce, ketchup, mayo.
바, 바베큐가 나.
Can I get barbecue, please? Barbecue? Yeah. A little hot sauce or no?
A little hot sauce도.
Little bit of hot sauce, please. Okay. It's okay?
Thank you.
베이글 목표를 향해 가야 돼.
오! 언니 한 입 먹어봐.
이거 찍었어요? 먹어요?
아, 어, 뜨겁게 구워가지고 맛있다.
엄청 유명한 베이글집이라 해서 왔어요. 와, 사진 찍어야지. 우와, 대박.
맛있겠다.
맛있어, 언니?
맛있어.
음.
하나 빨리 먹어봐.
Onion 베이글. Onion 베이글 맛있다.
나 베이글 자체가 맛있는 거야.
음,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좋다. 어, 맛있겠다.
All good. Oh, another whole milk? Yeah.
어? 진짜 so simple.
근데 이게 오 불이야?
어.
천구백십육 년도?
응.
음!
어때?
소세지! 소세지 맛있다. 소세지 진짜 짜다, 근데, 근데.
응. 하나 끼길 잘했네요.
응. 언니 많이 먹어.
호텔이야 페닌슐라 호텔 하니까 하루에 막 몇천 불씩 하는데.
너무 멋있다.
들어가 볼래?
들어갈 수 있어요?
와, 유니클로 진짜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유니클로 오니까 너무 예쁜 게 많아요. 저 원피스 하나 샀어요.
너희들 보면 멋쩍어.